이제 주인님과 만난 지도 거의 1년인가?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면 좋을 텐데. 새삼스럽네. 그럴 리가 있겠나. 마음 여린 주인을 따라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뭐, 이젠 계속 이렇게 살겠지.
오늘 중앙도서관 홀에서 공연합니다. 많이 와주세요. 어? 바로 버리다니.
버린 걸 뭐하러 다시 줍고 그러느냐? 이런 건 슬쩍 버리고 못 본 척하자고. 아, 그나저나 이 몸 생각해보니 낮잠 시간이구나. 이거 꼭 해야 하는 거냐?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야. 이런 종이 쪽지 좀 돌린다고 관객이 늘 것 같지 않은데. 건방진 마에스트로 녀석. 뭘 어쩌라고 이런 종이만 잔뜩 안겨주고 사라진 거야? 이딴 종이는 <laughs> 이렇게 해주마.
안 돼, 안 돼! 아무리 그래도 전단지로 비행기를 접으면 어떡해요! 엄청 잘 접었네? <laughs> 100점 만점에 90점이에요. 하지만 이건 다시 못 쓰겠다.
잘 부탁합니다. 7시 공연이에요. 잘 부탁합니다. 비너스, 아무리 그래도 멀쩡한 전단지를 쓰레기로 만드는 건 곤란해요. 아, 우리 사이에 존댓말은 그만두라니까. 못된 강아지는 맴매할 거야. 응. 저희가 반말을 할 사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팀워크가 엉망진창이구만. 엉망진창이야. 이보세요, 리더님. 저거 안 말려도 되는 거야?
어쩌겠어. 비너스님은 우리에게 별로 맞춰줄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응? 이거 봐라. 어쩐지 말에 가시가 돋쳐있는데? 혹시 비너스님에게 영문 모를 질투라도 느끼고 있는 걸까나? 감정이란 없는 것처럼 굴던 우리의 리더님이 이런 의외의 모습을 보이다니?
잘 부탁합니다. 3시간 후 공연합니다.
아, 도망가 버렸네. 힘드시겠어, 짝사랑. <laughs>
마스, 지금 놀고 있는 건가요?
아, 잔소리쟁이 같으니. 알았어, 알았어. 하면 되잖아. 거기 지나가는 오빠들, 저희 공연 보러 와주세요. 잘 부탁합니다. 7시 공연이에요. 공연이 끝난 후 작게 사인회도 같이 열어요. 관심 있으시면 꼭 찾아와 주세요. 예쁜 언니, 우리 조금 있다가 공연이 있어요. 큐트한 저를 꼭 보러 와주세요.
어? 나?
어? 네, 예쁜 언니.
공연이라니 여기에서요?
아, 모르시는구나. 요즘 많잖아요, 걸그룹. 저희는 연습생이에요. 데뷔하기 전에 미리 쇼핑몰이나 대학교 축제에서 공연하며 연습해두는 거죠. 팬들이 많으면 데뷔가 조금 더 빨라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꼭 좀 와줘요, 예쁜 언니. Pretty, sweetie, 데뷔 섹시!
아, 잠깐! 아, 자기 할 말만 하고 가버리다니. 아이돌의 기본은 소통인데. 그리고 지금 기척을 숨긴 나에게 전단지를 준 거지? 놀래라. 쟤들도 혹시 차일드인가?
페뷸러스 플러스의 공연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약속했던 팬사인회는 30분 후 시작합니다. 모두 질서 정연하게 2열로 줄을 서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성함은 뭐로 써드릴까요?
아리아라고 써주세요. 조금 긴장을 푸는 게 어떨까요? <laughs>
네? 긴장! 아, 죄송합니다!
아, 진정, 진정, 진정하세요. 책상에 이마를 박았잖아요.
저 항상 긴장한다고 떨고 있다는 말을 들어서 고치려고 해도 잘 안 되네요.
<laughs> 역시 좀 그렇죠. 정면을 바라볼 때 목소리가 떨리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럴 때 무대 정면의 비상등을 보면 좀 나아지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아! 또 책상에 이마를.
와줘서 고마워요. Pretty sweetie 데비 섹시. 이름이 뭔가요?
아리아라고 써주세요.
오, 닉네임인가 보네. 어? 아까 그 예쁜 언니구나. 혹시 절 픽해주신 거예요? 오늘 공연은 어땠어요? 저 sweetie했나요?
멋졌어요. Pretty sweetie 데비 섹시 포즈에서 대열이 흐트러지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건 스위티 데비 성운에서 날아온 방해 전파 때문에.
마스! 스위트 데뷔 성우는 네 고향이라는 설정이었잖아. 헷갈렸지? 방금?
마스는 어려운 말은 잘 몰라. sweetie하기에도 바빠서.
하, 설정이 엉망이구먼. 어서 오너라. 이름은 아리아라고 써주면 되는 거지? A구역 두 번째 줄에 앉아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몸이 기억력 하나는 끝내주거든. 자, 다음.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기억력이 좋고 피지컬이 뛰어난 제멋대로 멤버에 팬서비스 같은 건 모른다는 얼굴로 앉아있는 냉담한 멤버. 상성이 별로 안 좋네. 하지만 아깝다. 다녀왔습니다.
아, 어서 와. 생각보다 늦었네. 에? 손에 든 건 뭐야?
<laughs> 간만에 외출했더니 즐거워서 그만. 아, 주인님, 이거 좀 보실래요?
응. 어디 보자. 제66회 땡땡대학교 가요제 인기 걸그룹 패뷸러스 플러스 특별 라이브. 패뷸러스 플러스? 완전 처음 듣는데?
아직 연습생이래요. 데뷔하기 전에 경험을 쌓는 거라나?
요즘 TV에서 아이돌이 많이 나오긴 하더라. 뭐더라? 프로듀스 108이었던가?
아, 그런 번뇌 같은 이름이었던가요? 아, 어쨌든 그 페뷸러스 플러스라는 아이들 귀엽더라고요. 세 명은 차일드, 한 명은 악마 같던데.
응, 무엇이라? 악마라고?
네, 갑자기 공연한다며 와달라고 해서 단순히 호기심에 가봤거든요.
차일드 아이돌. 뭐? 내 차일드 중에서도 몇 명은 데뷔 제의를 받았었으니 있을 수 없는 이야기는 아니지. 그렇게 위험한 장소는 아니었나 보네. 그래서 어땠어?
<laughs> 엉망진창이었어요.
이야, 인간이 없어. 하나도 없다고. 이번 공연도 텅텅 비었지 않느냐?
비너스님, 쉬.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그런 말은 모두의 사기를 떨어뜨리잖아요. 자, 침착하시고 심호흡.
시시해. 이 몸은 말이야, 이런 시시한 스테이지를 위해 여기까지 온 게 아니라고. 이럴 바엔 차라리 마왕 쟁탈전인.
스톱! 비너스님! 마에스트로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저희가 악마와 차일드라는 건 비밀이라고.
에이, 여기서 저는 악마예요. 얘네들은 차일드 하는 노래를 불러도 인간들은 모를걸.
그런 노래를 부르면 안 됩니다. 그나저나 정말 객석이 많이 비었네요. 저번 라이브에 반도 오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 사실 엄청 안 귀엽나? 리본 달린 자갈처럼 생겨서 눈에 안 띄는 거 아니야? 화이팅! 그렇게 실망하지 말자고요. 아직 공연은 시작하지도 않았고 입장이 끝난 것도 아니니까.
객석 입장 종료했습니다. 페뷸러스 플러스 10분 후에 스탠바이 해주세요.
입장은 끝났지만 최선을 다하면 마음을 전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아, 손가락이 모자라.
네네, 손가락 대령했습니다. 11, 12. 오늘의 관객은 모두 12명입니다.
<laughs> 아슬아슬하게 두 손은 넘겼구나.
12명.
자, 넵튠, 파이팅하자며. 귀가 처졌네? 무거우면 들어줄까?
네, 네. 제 귀는 원래 이렇다고요.
너무 실망하지 말자고. 구호 외치고 스탠바이 하자. 페뷸러스 플러스 화이팅!